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란이입니다. 오늘 벌시밀 이벤트 영상을 통해서 당첨자를 공개하는데요. 이 당첨자 5분, 첫 번째 좋아요가 가장 많은 사람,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댓글에 이행시를 잘 써준 사람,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 네이버 TV에 댓글을 드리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네이버 TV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쟁자가 4명밖에 없는데요. 한 명은 댓글을 이상하게 썼고 한 명은 자기의 닉네임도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 명은 뭐 경쟁을 할 것도 없이 두 분은 바로 당첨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작의 돌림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이 탈링님. 아주 양심없이 란이라는 이행시를 란이로 지어버렸고요. 닉네임은 DHAPPLE1028입니다. 자, 탈링님 전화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링님.
선생님 잠깐만, 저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오늘 입양하세요 이벤트에 당첨되어서 매우 축하드리는데요. 자, 행운의 주인공이 되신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탈링님.
제가 지금 학교라서 지금 뭐 어떻게 말을 못하겠는데 너무 기뻐요 지금.
아,
아니 모든 영상에서 이벤트를 걸어봤지만 지금 이벤트에 당첨된 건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구나.
엄청 양심 없이 적었는데 제가 진짜 된 건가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지금 엄청 기뻐요. 벌 받아야지 뭐 친구한테 1,500원에 팔기로 했는데 빨리 주시면 좋겠어요. 빨리 내놔요 그냥.
아, 저한테 이거 받고 나서 이 친구한테 현금으로 1,500원에 팔기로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 우리 탈릭 친구 정말 현명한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은 행운의 주작판 돌려보도록 할까요?
원래 그냥 바로 주지 않나요?
원래는 바로 드리는데 이 특수한 경우니까 우리 행운의 주작판 돌리면서 다른 상품들도 타가도록 해요.
더 좋아요. 더 좋은 거 받아서 친구한테 현금으로 다 팔아버려야지.
자, 그러면은 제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진짜 제발. 공기 뭐 이거 풀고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기 벌이 있어, 벌. 제발 감동이다, 제발, 제발. 오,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이거? 그래도, 됐어요, 됐어. 아니야, 밑에서 뭐야?
자, 우리 탈링님 공기 잘 받아가시고요. 이 공기를 마음껏 마시면서 상쾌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탈링님 수고하셨어요. 자, 지금까지는 이게 장난이었고요. 여러분들 실제 제가 댓글을 보고 뽑은 5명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laughs> 이거 좋아요가 많은 사람 3명이 있거든요. 누가 봐도 이거 주작티가 나야지고 제가 뽑아드리기 힘들겠네요. 카르빌, 각초, 그리고 곰당, 이 3명은 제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가 3명 다 10개 넘는데 이 3명이 친해요, 여러분들. 이 3명이 매우 각별한 사이고 부계도 있기 때문에 서로 눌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각초는 또 얌체같이 거기서 한 개를 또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좋아요를 많이 받은 이 현이머, 하큐님, 우리 라이님이에요. 3명 다 7개, 7개, 7개를 받았는데 이 세 분은 지금 바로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큐, 현이, 라이.
공벌 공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게임 전체 결과 보기. 우리 현인님이 우리 이머찡이 벌을 받아갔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좋아요를 많이 받은 사람이 한 명이 타갔고요. 여기서 이 댓글 담청자 중에서 잘 보시면은 제 펫 중에서 탈 수 있는 펫이 있어요. 누군가의 벌. 자, 이거를 누군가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역시 돌려 돌려 주작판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주작판. 자, 이 탈 수 있는 누군가의 벌은 우리 랜디님이 가져가셨어요. 자, 우리 랜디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벌 5마리를 뿌렸는데요. 제가 이 벌을 키워보면서 가지고 다니고 있으면 좀 인싸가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닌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타고 다니면서 인싸가 되셔서 좋은 아이들 많이 입양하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로 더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